목소리만 먼저 나갈 거야. 지금 목소리가 나가고 있을 거야. 그러면 되고 내가 그걸 볼게.
랄랄랄랄라.
다 듣는다. <laughs>
아무도 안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우리 이번 회차를 너무 좀 유료로 하기엔 좀 미안한가?
아무도 안 들어왔지.
아무도 안 들어왔어.
두 명 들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한 명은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게 뭐야,
너랑 나랑 들어간 거야?
예.
이게.
이게 광고를 안 해가지고 10명 정도 이게 목소리가 나오거든 지금 이렇게.
어. 아.
노영아님께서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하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일단은
곧 방송 시작하는데 지금 잡담이 들릴 수가 있으니까.
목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을 거야.
<laughs> 아, 최현수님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은 시작을 했는데 그게 그래서 지금 화면 나가게 할게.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그러니까 영상은 화면은 저기를 보고 댓글은 이거를 보면 돼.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이걸로. 예.
그래서 얘기하면 돼. 그래가지고
오, 여기 나오네. <laughs>
일단 너희 소개를 해줘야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니어스의 홍인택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게토레이걸 김유정입니다.
아, 게토레이걸이 오피셜 그거구나.
야, 니네 지금 온사이드 방송하는 거야.
<laughs>
온사이드의 김유정, 온사이드의 홍인택이라고 해야지.
네, 온사이드의 홍인택님이고요. 저는 온사이드의 김유정입니다.
네.
네.
그래야지. 자기 니어스하고 게토레이 회사를 홍보하고 있으면.
근데 저희, 네, 뭐 어때요?
다 그런 거지 뭐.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오늘 방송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줘. 코너 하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튜브 방송한다고 온사이드에서.
네, 저희도 이제 <laughs> 이거 다 들리는 거 아니야, 근데?
아, 그거 다 들리고 있나?
<laughs> 다 들리겠지.
같이 하시죠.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저희도 밥값을 좀 하려고 오프사이드의 콘텐츠보다도 오프사이드만큼의 콘텐츠를 못 따라가겠지만 저희도 좀 밥값을 하고자 코너를 좀 신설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재밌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엔 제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노잼일 것 같아요.
아, 왜요? 네.
<laughs> 저희 코너 설명을 해주자면 이제 사족 없는 기사의 사족 달기, 그 다음에 <laughs> 여러분들이 혹시 놓친 좋은 기사가 있을까 싶어서 저희들이 좋은 뉴스를 좀 골라서 소개를 해드리는 코너이고요. 그 다음에 아마 코너 제목은 이제 K리그 읽어주는 여자로 아마 김유정 씨가 좀, 활약을 <laughs> 하게 될 겁니다.
네. 제가, 네, 그 여자 역할.
네.
본인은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럼?
저는 사족 따라야죠.
아, 그런 거예요?
그 목소리 잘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달라고 얘기해 줄래?
아, 네. 혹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지금 저와 송유원 <laughs> 말고 3명이 지금 시청을 해주고 계신데 목소리 잘 들리시는지 한번 채팅으로 계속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주세요.
네, 잘 들린다고 하시네요.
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뭐 K리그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면 질문 올려달라고.
네, 뭐 혹시 저희 그 방송 말고도 그 계속 그러니까 저희가 준비한 코너 말고도 방송 중에서 이제 뭐 K리그 관련한 질문이나 한번 그런 것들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제가 계속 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코너 계속 뭐 그게 설렁설렁 우리 색깔 다 설렁설렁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소통하시고 최영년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코너를 시작하면은 아마 저희가 채팅을 못 읽어드릴 수도 있어요.
네.
아, 서울은 대책 있게 에반드로를 자른 거냐고.
저는 오늘 그 기사를 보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네.
아, 여기 또 서울 팬 있으시니까, 예.
드디어, 네. <laughs> 드디어 갑박두로 나가셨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에반드로를 대책 있게 자른다기보다 외국인 선수들을 정리를 해야 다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을 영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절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에반드로를 자른 게 대책입니다.
그쵸. <laughs> 에반드로를 자른 게 대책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사실은 이게 전북도 비하인드인데, 전북이 외국인 선수, 전북 외국인 선수 영입이 되게 어려워했어요.
네. 뭐가 있어요?
왜냐면 티아고가 안 나가려고 했거든.
들었어요. 뻗팅긴다고 막 그랬잖아요.
티아고를 내보내야 누구를 데려올 수 있는데 애가 안 나간대.
네네.
근데 또 선수 인권 쪽 측면으로 보면은 안 나간다는데 어떡할 거야. 자기 권리가 있는데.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울산이 아침 프로페서 괜찮게 하더라고요. 헐 주맨. <laughs> 황덕연 <laughs> 하지 말랬잖아 그거. <laughs>
아니, 뭐예요? 덕현이 오빠 스파이예요? <laughs> 뭐예요, 이게?
아, 일 안 하나 보지. 퇴근했나 보지. 부천FC의 대대적 리빌딩의 결과와 새로운 선수들의 수준 어떻게 평가하세요? 대대적, 그러니까 이거는 부천FC 프리뷰는 저희가 팟캐스트 방송으로 했고요. 확실히 감독님 바뀌면서 다시 돌아오시면서 전 감독의 색채를 많이 바꿨다.
네.
그리고 몇 가지 이제 도박적인 좀 그런 게 있다. 가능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출 수 있겠다라는 시즌이 되겠고요. <laughs> 황당한 기자 자기 입으로 자기가 김영권 닮았다고.
제가 다이렉트 보냈거든요, 새벽에.
아, 진짜?
<laughs> 김영권 선수 닮았다고?
괜한 짓을 해가지고. <laughs>
잘 봤어요.
네.
김영권 선수의 상위 호환 버전입니다.
상위호환이라고? <laughs> 덕현이랑 술 먹었니?
<laughs> 돈 받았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네, 저희가 뉴스 소개를 했는데, <laughs> 황덕현 술 마시러 간다고 안녕. <laughs> 그래서 뉴스 3개를 준비했는데 3개 중간중간에 저희가 그 코너 뉴스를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댓글이나 뭐 이런 게 올라오는 게 있으면 저희가 또 추가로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예, 예,
아니, 이제 시작할 때 팟빵 녹음도 같이 해야 되니까 축구 읽어주는 여자라고 먼저 얘기해줘야 돼. K리그를 읽어주는 여자라고.
네.
네.
<laughs>
네, 다시 갈게요. 아, 다시 가는 게 아니지.
다시 이거 라이브야.
죄송합니다. 네, 이제 들어갈게요.
<laughs> 네.
오늘 생겼지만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코너죠. 맞죠?
네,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laughs> K리그 읽어주는 여자 새로운 코너 생겼습니다. 네, 박수. <laughs> 우리 둘이 자축하는 거예요.
오!
그쵸?
밥값 좀 해보자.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새로운 이슈 몇 가지를 가져와서 기사와 함께 얘기 나눠보고 또 팬들의 의견 어떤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네.
첫 번째로 얘기 나눠볼 주제는 뭐죠?
일단은 경남의 이범수 선수 아시죠? 이범수 골키퍼.
아, 네. 모를 수 없죠.
<laughs> 네, 굉장히 잘생긴 외모로도 유명하고, 그 다음에 경남의 저번 시즌 그 후방에서 손정현 골키퍼와 같이 함께 이제 골문을 지켜준 선수인데, 여러분들 뭐 저희 방송을 잘 듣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범수 <laughs> 선수가 유튜브를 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이범수 선수가 유튜버예요.
맞아요. 네.
특히 이제 전 여자친구 현 부인.
아, 네. 아, 깜짝 놀랐어요. 전 여자친구 하니까.
<laughs> 전 여자친구 현 부인, 지금 그게 마님이기 때문에 이게 돌쇠와 마님이라서 돌마 커플이라는 유튜브를 <laughs> 하고 있는데, 이번에 저희, 그러니까 이번 시즌, 아니, 이번 시즌 첫 코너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저희 회사 기사를 좀 <laughs> 갖고 왔습니다.
<laughs> 네. 아, 속보여요, 기자님.
제목이
뭐예요? <laughs>
경남 이범수의 특별한 이벤트, 유튜브에서 시즌권 선물합니다.
저는 일단 이범수 선수가 유튜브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선했어요.
<laughs> 그렇군요. 예.
사실 그렇잖아요. 축구 선수가 유튜버까지 같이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이게 리드문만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리드문 읽어주는 여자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지난 17일 이범수는 자신의 유튜브 계정인 돌마부부를 통해 깜짝 등장했다. 남해 전지훈련 중인데 갑자기 카메라를 켜게 됐다고 입을 연 이범수는 저희 돌마부부와 경남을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그 이벤트는 추첨을 통해서 8명한테 경남 시즌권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
제가 왜 그냥 이범수가 유튜버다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이번에 여러분 경남 이적시장 보셨죠?
<laughs> 아, 보셨겠죠? 네. <laughs>
조던 머치, <laughs> 루크, <laughs> 말컹이 없는 대신에 굉장한 선수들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아, 짱짱하죠. 네.
그러니까 그 경남의 그 경기들을 볼 수 있는 시즌권을 이범수 선수가 또 직접 선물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굉장한 혜택입니다.
오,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여러분들 만약에 당첨이 되면 이범수 선수한테 꼭 풋볼트레블 보고 왔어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
자비로 사서 주는 건가요? 자비로 사서 주는 거냐니까요.
네, 어차피 선수들이 우리보다 돈 잘 벌어.
아, 그렇죠. 사실 연예인 걱정, 선수 걱정하는 거 아니죠.
<laughs> 예.
네.
그러니까 또 3월 1일 K리그1 경남FC랑 성남FC 경기가 오후 4시 창원축구센터에서 열리니까 꼭 경기장에 와서 직관을 부탁드린다고 이범수 선수가 이렇게, 예, 대대적인 홍보를 하셨고요.
네. <laughs> 대대적인 홍보를 하셨네요.
그러니까 확실히 자기의 위치라 이게 알고 있는 거예요.
네.
선수로서 이제 SNS만을 그게 아니라 이제 유튜브로서도 이제 홍보를 다 하는 느낌이라서 정말 재밌는 기사이기 때문에 가져왔어요.
네. 네.
네.
돌마부부 유튜브에 쳐보면요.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네, 확실히 유튜브의 중요한 점은 콘텐츠가 계속 꾸준히 올라가야 된다. 듣고 있나 강기훈?
네. <laughs>
<laughs> 꾸준히 올라가야 된다라는 점이고, 그 다음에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인 그냥 부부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유부녀님들, 그러니까 결혼하신 여성분들 굉장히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유부녀님이 뭐예요? <laughs> 네.
특히 이제 또 결혼을 했으니까 이게 그 부인분도 굉장히 이제 외모가 뛰어나시기 때문에, 예.
정말 예쁘시더라고요. 네.
약간 보는 재미가 있죠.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예.
네.
그동안에 이제 황덕연 기자는 술 마시러 갔고, <laughs> 이원주님 안녕하세요. 풋볼트레블 드디어 실시간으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재밌을진 모르겠지만 제가 노잼지뢰가 있거든요.
이 코너가 살아남길 바라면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좀 뜨거운 호응을 해주셔야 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어떻게 본다면은 좀 재미없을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왜요?
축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읽은 기사들을 저희가 다시 소개하지 않을까 해서 굳이 사족을 붙이는 겁니다. 저희가 <laughs> 이 기사에. 예.
홍 기자님 피곤한 승리 닮았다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피곤한 승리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 피곤한 승리 닮은 거예요.
<laughs> 젊었을 때는 그러면 무슨 소리세요 지금?
젊었을 땐 승리 닮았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예, 진짜로. 아, <laughs> 너는 나를 젊었을 때 너가 나를 처음 봤을 때보다 더 젊었을 때 얘기야.
위원님 이분 이상해요. <laughs> 저 같을 때?
군대 가기 전에, 어렸을 때 그때 한참 들었던 게 이적을 닮았다.
어렸을 때네요 그러면은. 네.
그 다음에 강민호를 닮았다. 살쪘을 땐 강민호를 닮았다. 그리고 스타크래프트에도 승부 조작하신 분 있죠? 그 마 누구씨?
네.
예, 그분을 닮았다는 얘기도 있고, 카톡 이모티콘을 닮았다는 얘기도 있고, 하여튼 흔한 얼굴입니다. <laughs> 피곤한 승리. <laughs> 네.
재밌네요. 바로 다음 얘기 해볼까요?
다음 얘기는 그러니까 마지막 게 가장 재밌는 걸로 남겨두죠. 마지막 걸 가장 재밌는 걸로 남겨두고 <laughs>
그럴까요? 통수 얘기 한번 할까요? <laughs>
다음 기사는 재밌는 인터뷰가 나왔어요.
네.
대한축구협회 안기 에디터가 쓴 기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그리워하실 수도 있는 그런 인물을 인터뷰한 기사인데 전문이 굉장히 길어서 저희가 다 읽어드리진 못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만 해주세요.
여러분 청춘FC 기억하시죠? 2016년에 KBS에서 좀 상황이 어려워진 선수들을 모아서 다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재활 프로그램.
재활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때 굉장히 많은 선수가 이슈가 되면서 그 중에서도 정말 이름을 빛냈던 남하늘 선수 기억하시죠?
네. 남하늘 선수의 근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저는 남하늘 선수가 이렇게 어린 선수인지도 몰랐어요.
<laughs> 아, 그때 청춘 FC 안 봤어요?
95년생이라면서요? 네, 안 봤어요. 솔직히 말해도 되는 거죠?
<laughs> 예, 어쨌든 청춘 FC에서 그렇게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고, 그 중에서도 그러니까 팬들이 다른 선수들 팬들이 되게 많았는데 뭐 제 기억만 해도 용섭이 <laughs> 아니 그게 입에 너무 익는 거예요.
<laughs> 용섭이 친구예요? 용섭이.
그러니까 방송에 몰입하다 보니까 김용섭 그때 당시 선수 그게 법대 출신으로 알고 있었고, 용섭이, 그리고 허민영 선수 조금 있으면 결혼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laughs> 허민영 선수 결혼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그러니까 많은 그 스토리텔링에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던 청춘 FC였는데 그 중에서도 프로로 진출했었던 국내 K리그 프로로 진출했었던 남하늘 선수, 물론 그 팀은 사라졌지만요.
네, 맞아요.
<laughs> 고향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이후의 소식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제가 정리를 해왔어요.
네.
프로 입단 후에 첫 해 16경기 출전에 2골을 기록을 했고요. 그 해 말에 팀이 해체가 됐습니다.
네.
네, 팀이 해체가 됐고요. <laughs> 그리고 곧바로 태국의 2부 리그로 진출을 했고요.
<laughs>
이게 또 실패를 하고요. 유니폼 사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유니폼 사업이 쉽지만 않잖아요. 네, 사업이란 게 네.
그렇죠. 저희 <laughs>
<laughs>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쉬운 건 아니잖아요. 일본 지역리그 큐슈리그에 테게바자로 미야자키로 가게 되는데요. 이때도 좀 적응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좀 고배를 마시다가 알고 지내던 형 같은 팀의 조영준 선수의 소개로 충주시민축구단에 입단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게 상황이고요. 충주시민축구단에서 프로로 갈 수 있는 기반을 닦겠다는 인터뷰를 남겼네요.
네, 저희가 확실히 딱 팩트 그리고 여정, 그 이후의 여정까지만 딱 정리가 됐는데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 좀 더 축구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이 기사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그 인터뷰 안에 내용을 보면 안기 에디터님이 굉장히 잘 써주시고, 그 다음에 그동안의 마음고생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좀 힘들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잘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굉장히 잘 보시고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남하늘 선수가 계속 프로에 대한 도전 의식을 좀 갖고 있다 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 남하늘 선수에 대한 근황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그리고 청춘FC 팬들이 굉장히 활약이 좋아요.
네.
굉장히 은근히 저희 회사에서도 청춘FC 어떻게 살고 있나 되게 내용 없는 <laughs> 그냥 되게 TMI 같은 느낌?
맞아요.
우리 스포츠니어스 TMI 같은 느낌으로 툭툭툭 올렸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도 그때 그 프로그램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이 선수들 뭐 하고 있지?
네. 궁금하긴 하죠. 네.
그런 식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보시고, 전석호 배우 좀 닮으셨다고, 목소리만 듣다가 너무 신기하다고 고재성님이 또 말씀하셨고, <laughs> 목이 엄청 길다고 아마 유정 씨가 얘기하고 있는 <laughs>
저도 신기해요. <laughs> 저요? 제 목 보실래요?
네, 네, 보여드려요? 먹힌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황덕연 기자 칭찬하시는 분도 계시고,
황덕연 기자를 칭찬하면 어떡해요, 여기서.
황덕연 기자 술 마시러 갔습니다, 이원준이.
<laughs> 지금 여기 없어요.
예. 그 장애를 가지신 대학생분과 인터뷰를 하셨나 본데, 제가 못 읽었습니다.
뭐야, 같은, 좀 뭔가 문제가 있네요.
<laughs>
그쵸?
아니, 회사가 다르니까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니, 네, 마지막 소식으로 가장 핫한, 요즘에 가장 핫한, 그리고 다른 팟캐스트나 다른 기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던 얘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알겠습니다. 네.
채프만 계약 해지 미스테리.
제가 포항 팬이면요. 지금 굉장히 많이 화가 날 것 같아요.
빡치는 상황이죠. 예.
<laughs> 그렇죠. 네.
예, 포항은 왜 이렇게 항상 뒤통수를 맞는지. 4년 전에 황희찬한테도 한번 맞더니 채프만한테 또 맞는 것 같.
그러게요. 채프만한테 또 맞네요.
그러니까 그게 저희가 사족을 붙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말을 하고 있는데 <laughs> 팩트만 얘기를 할게요.
<laughs>
일단은 팩트만 얘기를 하면은
네. 지난 15일에 갑작스럽게 계약 해지 발표를 하게 됩니다.
네.
일단 채프만 선수가 지난 시즌에 굉장히 뛰어난 활약을 보였기 때문에 포항에서는 내보내려고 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전혀 없었죠.
네.
재계약을 했었어요.
네, 네, 맞아요.
11월에. 예.
그래서 이번 시즌 시무식 후에 갑자기 감기 몸살이 걸렸다면서 <laughs> 네, 감기 몸살이 걸렸다면서 조금 병원 치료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감기 몸살. <laughs>
그 이후에 무슨 바이러스? 뭐라고 하죠, 그게? 아, 맞아.
기생충.
기생충의 문제로 뛸 수 없을 것 같다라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네. 확실히 얘기를 하면은 사족을 좀 더 붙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토리는 다 알고 계시죠? 이게 원래 11월에 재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채프만이 한국에서 이제 검사를 받았는데 그때 기생충 검사 받았는데 그 이상이 없었다. 그 다음에 그래서 호주에 가서 받아야 될 것 같다 해서 호주로 갔는데 거기서 기생충이 발견이 됐다. 그 다음에 터키까지 가서 터키에서도 받았는데 그 검사를 또 아프다 또 아프다 그래서 검사를 받았더니 거기서 또 이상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이스탄불에 가서도 또 받았는데 거기서도 이상이 없었고, 심지어 런던까지 보내줬는데 이상이 없었다. 근데 그 시작이 발리였어요.
너무 많이 보내줬다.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휴가 기간 동안에 발리를 갔다 왔는데 발리에 갔다 온 다음부터 아, 내가 아파 라면서 뭐 한국에서 검사 받고 호주에서 받고 터키 갔고 이스탄불 갔고 런던 갔다 왔는데 런던 갔다 오면서 아, 못 뛸 것 같다. 6개월 동안은 못 뛸 것 같다 라는 어떻게 보면 통보를 하게 됩니다.
네.
통보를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못 뛸 것 같다는 얘기는 그거죠. 나는 못 뛴다. 계약 해지를 해달라. 아니면 돈을 계속 받겠다. 근데 <laughs> 체프만은 돈이 고액연봉이거든요.
그럼요.
고액연봉자이기 때문에 포항으로서도 그렇게 재정이 지금 포스코 <laughs> 기업 상황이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 고액연봉자를 그냥 그렇게 6개월 동안 내버려둘 수가 없어요. 게다가 굉장히 잘해줬고 했기 때문에 체프만 선수와 계약 해지를 하게 됩니다.
네.
물론 여기서 골닷컴 호주판 인터뷰에서 해외 진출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미래를 위한 결정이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 미래를 위한 결정이 이제 다른 팟캐스트나 다른 기사들도 이제 막 해외 진출, 뭐 다른 리그 진출 노리는 거 아니냐라는 게 있는데 제 뇌피셜을 한번 찔거려 보자면 축구 외의 일들에 대한 관련도 있지 않을까?
축구 외에 일이 뭔데요?
그러니까 선수 활동이 아니라 뭐 아니면 또 부가적인 사업이나 아니면은 뭐 그 해외에서의 어떤 사업 같은 거나 뭐 이런 거를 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네. 음,
그러니까 너무 축구에만, 그러니까 뇌피셜이니까 <laughs> 막 얘기하는 거지 뭐 그냥.
그럴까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관점을 제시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 그러니까 다른 매체나 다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체프만 뭐 다른 리그 간다, 뭐 뒤통수다, 뭐 물론 뒤통수 맞죠. <laughs> 뒤통수 맞는데 꼭 선수, 그러니까 자기 그러니까 개인적인 일이다, 밝힐 수 없다라고 얘기했으니 그러면 해석의 여지도 더 많아지는 거 아닌가?
네. 아,
그러니까 꼭 해외 진출, 다른 리그 진출하겠다, 뭐 빅리그 진출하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6개월, 내가 6개월 동안은 못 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으니 6개월 동안 무슨 사업 기반을 <laughs> 다지는 게 아니냐.
네.
<laughs> 내가 포항에서는 먹고 살 길이 잘 안 보인다.
그럴 수 있죠.
<laughs> 예, 저희가 선택했던 기사 뉴스는 <laughs> 스포츠니어스의 곽힘찬 기자가 이제 좀 쓴 거고요.
네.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그 기사들보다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고 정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 조회수를 올려달라는 구걸이 아니고요.
맞아요. 구걸이에요.
<laughs> 그 구걸이 아니고 그러니까 다른 기사들보다도 지금 곽힘찬 기자가 썼던 기사들이 좀 내용이 좀 풍부합니다. 그래서 좀 골라봤고요. 여러분들 그 체프만에 대해서 좀 걱정이 좀 많으시고, 그래서 또 제가 체프만 선수가 그 사람이랑 친해요. K리그 유나이티드의 폴리트. 혹시 아세요?
음,
근데 폴리트한테도 내가 연락을 했어요. 혹시 체프만한테 들은 거 있니? 근데 자기 지금 휴가 중이라고.
네. 연락하지 말라잖아요.
<laughs> 자기 지금 휴가 중이라고 했는데 자기도 못 물어봤다.
<laughs>
근데 그래서 아마 내가 저도 최순호 감독님한테 들으면 한번 이제 알려주겠다.
아, 네. 음,
걔가 무슨 얘기를 할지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되도 않는 영어를 쓰려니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네. 힘들었어요?
네.
포항 같은 경우에는 대체 선수를 찾는 게 굉장히 좀 주력을 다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적 시장이 거의 마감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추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죠.
그렇죠. 근데 찾긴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안으로 제시를 하는 게 하창래를 위로 올리는 방법이 있다.
유준수도 대체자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유준수를 올리는 것도 있다.
네.
그러니까 아마 하창래에 좀 더 무게가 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근데 하창래 선수만 계속 올릴 수는 없으니 유준수와 조금 계속 로테이션을 돌리거나 아니면 또 최순호 감독님 아시잖아요. 최순호 감독님 같은 경우는 어디서 그렇게 선수들을 보석 같은 선수들을 여기 자리 콱 집어가지고 잘 쓰시기 때문에 6개월이 좀, 그러니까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기 전까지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네.
영입 되게 잘했고 되게 준비도 잘했는데 체프만 하나 때문에 지금 빠그라졌다 라는 사족을 좀 달고 있습니다. 락사의 체프만이 보낸 DM들이 몇 있더라고요. 포항이 안 기다려줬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물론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저희는 선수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폴 리트 기자를 통해서 K리그 유나이티드 기자를 통해서 체프만의 이야기를 좀 기다리고 있고요.
네.
저희가 공식 채널, 그러니까 물론 DM한테 팬들한테 얘기하는 것과 또 저희들한테 얘기하는 건 좀 다르기 때문에 공식 채널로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구단 쪽에서는 저희들이 공식 채널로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는 좀 상황이 지금 복잡하다. 그리고 최순호 감독님은 굉장히 기운 없으신 목소리였는데 그러면서도 이런 게 인생이지 이러면서 <laughs> 아니 연륜이 있으시니까 다 이런 거 아니겠어?
<laughs> 갑자기 인생을 논하시네. <laughs> 그쵸. 네.
이러면서 에휴 <laughs> 하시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죠. 네. 갈 수도 있죠. 네. 포항 구단에서는 체프만이 핑계를 댄 것인지는 개인만이 알 거라는 그런 말을 남겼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자기가 그러니까 프라이버시잖아요. 사실은 노코멘트 할 때 멘트가 있잖아요.
네.
아, 이거는 되게 개인적인 일이고 몸이 아프고 <laughs> 하면은 거기서 이제 사실은 1인 노동자와 그 고용주의 관계이기 때문에 너 그러니까 막 이렇게 찌르게 되면 너 그게 무슨 얘기야라고 하면은 되게 인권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은 일이고, 체프만 선수는 최순호 감독님한테 그 얘기를 했나 봐요.
네, 네. <laughs> 네.
체프만 선수는 어떤 선수였나요? 물어보니까 물론 외국인 선수들 대부분이 그렇듯이 다 이제 개인적으로 개인 사생활 간섭도 잘 안 하고, 그러니까 개인 하는데 일단 훈련에서는 열심히 하고 훈련에서는 자기 할 몫 딱 확실히 딱딱 해주니까 프로의식도 있는 선수가 왜 그런지 잘 모르겠다 라는 식으로 좀 안타까움을 좀 남기셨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준 기사 3개는 경남 이범수, 그러니까 우리 스포츠뉴스 조성용 기자가 썼던 경남 이범수 선수가 유튜브를 통해서 시즌권 이벤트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 그 다음에 대한축구협회 안기 에디터가 썼던 남하늘 선수의 인터뷰, 여러분 남하늘 대한축구협회 안기희 이렇게 쓰시면 <laughs> 아마 검색하시면 기사가 나올 테니까 되게 재밌는 기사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포츠니어스의 곽힘찬 기자가 썼던 체프만 계약 해지 미스테리에 관한 내용들 좀 더 풍부하게 좀 여러분들 정리하셔서 볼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 아침에 류지의 <laughs> 모델이랑 이영호 선수랑 어떤 스캔들 터졌는데 거기 인방계를 들어가 보니까 내가 정리해준다 하면서 타타타타타 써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laughs>
약간 곽힘찬 기자의 기사는 약간 그런 느낌이니까 <laughs> 네, 한번 봐주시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잘 봤어요. 잘 봤다고 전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그 피드백이 좀 올라오려나요? 피드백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마 여기까지일 것 같은 <laughs> 생각이.
재밌게 보신 거 맞죠?
제가 보기에는 망했어.
<laughs>
예, 망했어요.
망했어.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망했대요.
예, 예,
어떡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는
예.
네.
그냥 어차피 팟빵에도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얘기를 나누면 되는데 자꾸 이제 댓글창 신경 쓰다 보니까 자꾸 댓글 내용이
보게 돼요. 네.
난 이게 재밌어.
나오게 되고, 그리고
<laughs>
<laughs> 우리 둘이 하자 그냥.
스포츠니어스 홍보 좀 그만해. 어우, 한 대 칠 뻔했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사 내용이 세 가지면 체프만 같은 기사들을 주로 했어야 되는데 유튜브 기사하면서 우리가 마치 무슨 이범수 선수 유튜브를 홍보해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같이 먹고 살자고.
사실 저희가 이제 온사이드 시작하면서 코너 하나를 빼서 이렇게 이제 홍인택 기자하고 김유정 양이 진행하는 유튜브 라이브를 할 생각이에요. 그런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앞으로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유정 양이 있기 때문에 사실 유튜브 방송에 굉장히 적합한 조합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쟤는 내 없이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laughs> 유정 양은 지금 거의 망부석이 돼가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네.
아, 자꾸 의식하게 돼요. 네.
아니면 이 모든 짬을 김유정한테 <laughs> 때릴 수도 있어.
감사합니다.
네.
네가 코너를 준비해와. <laughs> 뭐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아까 전에 그 노영아 씨가 이왕 하시는 김에 조축해축도 홍보하라고 하는데 오늘 방송에서 미치도록 얘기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엄청 했어요.
그래서 정말 진짜 조축해축 얘기할 때마다 한 대씩 가면은 제가 피멍이 들겠지? 이런 생각이 약간 들었었는데요.
고소할 겁니다.
네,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laughs>
저희가 온사이드에서 요 코너는 제가 보기에는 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코너로 또 한 번 해서 온사이드 유튜브 방송 다음 주 요 시간대에 다시 한번 테스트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요, 또. 뭘로 해요, 또.
아니요, 괜찮아요. 완벽했어. 이거는 이제 너희들 가슴속에 담아가, 이 코너는.
완벽하게 망했어.
아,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추억 속으로 넘겨요.
김유정한테 짬 때리기.
굿밤 되세요.
아, 예, 미녀라고 하니까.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laughs> 빠이빠이.
네, 야, 손을 흔드는데 내가 어디서 꺼야 되는지 안 잡힌다.